어서 오십시오. 네, 강력한 세 분을 저희가 함께 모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 반갑습니다. 가득입니다, 가득입니다. 예, 밀착해 주시고, <laughs> 가득 찼다. 아니, 포토월이 가득 찼다 이런 뜻이에요. 아, 전영구 씨가 밀려났습니다. 예. 비만계의 고양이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오, 뭐예요? 나 좋아해요.
그래, 너무 좋죠.
아우,
<laughs> 고양이상이에요. 예.
네.
구라걸스의 인기가 요즘에 뭐 천정부지잖아요.
천정, 네, 천정부지고.
네, 네, 네. 야, 오늘 드레스 보세요. 세 분만 단독으로 무대 앞에 보십니다. 예. 단독 사진 한번 보시죠. 예. 세 분이, 와, 오늘은 면마를 아이브 전체 드레스 육십삼 마를 소화하신 신기루 씨가 오늘은 면마를, 예, 앞에 사진 한번 네, 가운데 센터부터.
죄송한데. 예, 제가 예, 사실은 육십일 마, 원래 육십삼 마를 써야 되는데 이 마가 모자라서 뒤에는 블랙을 못하고 흰색으로 했어요.
이렇게. 국주 씨 한번 뒤에 한번 보실까요?
네.
풍자 씨도, 예.
등발.
와, 메인 타이틀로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이게 나갈 수 있어요. 예.
전지적 유에프씨 시점으로 한번 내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예, 올해 이제, 이제 합류를 조금 이제 국주가 리더로서 또 이렇게 합류를 했는데 마흔세 살에 이제 블루칩으로서 열심히 또 우리 친구들과 선배님들 따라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전영구 씨 마이크, 마지막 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요. <laughs> 어, 연속으로 좀 등장하셨는데요. 마지막 전참시를 마지막 총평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영자.